사랑하는 여러분, 이십 분 정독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예, 여전히 덥습니다. 그렇죠? 예, 건강하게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휴가는 잘 갔다 오셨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서 이열치열 <laughs> 여러분들이 열심히 말씀을 통해서 시원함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사십칠 장까지, 창세기 사십칠 장까지 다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사십팔 장인데 사십팔 장은 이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쭉 하면 좋겠는데, 어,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여러분, 어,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시간의 부사. 이 일이 어떤 일인가. 이제 야곱이 죽을 때가 다 돼간 거죠. 그리고 이집트로 이사한 지 십칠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곱은 백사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곱은 어디에 있죠? 예, 침상 위에 있습니다. 몸이 아파서 이제 침상 위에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난 후에 어떻게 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옛날에는 이런 거를 뭐 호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함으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자, 여기에는 나오지 않는데 뭐 몰라도 상관없지만 므낫세가 첫째고 에브라임이 둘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빠가 아프다니까 요셉이 어떻게 해요? 예, 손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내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 힘을 들여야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때가 됐다 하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자, 여러분, 에, 루스가 어디입니까? 예, 루스는 베델입니다. 베델. 자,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창세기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이 루스가 원래 베델의 옛날 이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죠? 예, 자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예, 하늘이 열리고 사다리가 나오고 거기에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장자권, 형의 장자권, 어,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고 난 후에 무서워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하란으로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자기에게 축복한 것을 기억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복을 주시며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복을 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경우에 연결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아담에게 어떻게 해요? 어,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해요? 복을 주시며 라고 얘기를 해요. 자, 할아버지 예, 아브라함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예, 복을 주시며 똑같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삭에게도 얘기하고 지금 야곱에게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계통을 잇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 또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계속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뭐 알아야 돼요. 왜? 제가 앞에 거는 몰라도 되지만 뒤에 전에 했던 거는 다 알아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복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요런 단어들을, 아, 이 단어가 뭘 의미하겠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루스에서 베델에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루스를 베델이라고 알아야 돼요. 예, 앞에 나왔잖아요. 앞에 나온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laughs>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성경을 읽어 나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경험한 거죠. 여러분, 어, 이제 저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인 교단에서 신앙을 시작했고 또 보수적인 <laughs> 교단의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굉장히 어, 뭐, 어, 좀 약하죠. 그런데 여러분, 신앙은 체험이에요. 체험이 있어야 돼요. 이 체험이라는 것은 언제 강해집니까? 예, 텍스트, 성경과 결합될 때 강해집니다. 여러분, 이게 성경만 있어도 안 돼요. 그리고 뭐 체험만 있어도 안 돼요. 이게 결합이 돼야 돼요. 결합이 되면 어떻게 해요? 엄청난 시너지를 냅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듣던, 아, 이 야곱이 말로만 듣던, 아버지 이삭에게로부터 말로만 듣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집에만 거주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요? 이 온 세상에 있는, 루스에도 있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 루스에서의 하나님을 경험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결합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과연 나에게 체험이 있는가? 예, 체험이 있으면 이것이 어떻게 해요? 예, 말씀과 잘 결합되고 있는가? 그것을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축복했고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뭐가 나올까요? 복을 주시면 뭐가 나올까요? 다음 절로 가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말이 나오겠구나. 왜? 앞에 복을 주신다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알고 여러분들이 아, 이 뒷구절은 이렇게 나오겠구나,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이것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자, 오 절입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제 네 아들이 아니고 내 아들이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그 이집트에서 낳은 아들이지만 내가 그들을 내 손자로, 내 가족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것을 몰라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이 좋은 의미구나, 그것만 알면 돼요. 왜 그렇죠? 예, 르우벤과, 제가 르우벤과 유다는 알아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건 사실 몰라도 돼요. 근데 어, 르우벤과 시므온은 첫째와 둘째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와 에브라임도 첫째와 둘째니까 나에게 가족이 되었다, 내 가문에 들어왔다, 그런 의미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문으로 받아들여졌죠. 그러니까 이제는 뭐 족장의 축복이 그들에게 유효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이 얘기는 다 그냥 뭐 다 내 가문으로 들어왔다 이 얘기입니다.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그 얘기는 뭡니까? 이 둘 므낫세와 뭐 에브라임의 이름으로 그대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자, 칠 절입니다. 내게 대하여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이게 뭡니까? 이 하란, 하란 밧단 아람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서 이제 돌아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여러분, 그 에브랏이 뭡니까? 오늘 다행히 뭐죠? 예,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에브랏을 몰라도 됩니다. 뭐만 알면 됩니까? 아, 하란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는구나, 그것만 알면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에브랏이 어딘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서 장사했느니라. 무슨 얘기죠? 이 요셉과 베냐민 열한째와 열두째를 낳은 엄마 라헬이 그 길 노중에서 죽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브랏은 뭐? 곧 베들레헴이라. 아, 베들레헴이구나. 여러분, 베들레헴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찾아보셔도 되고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아, 이 에브랏이 베들레헴이구나, 루스가 베델이구나, 이거를 알면 나중에 나올 때 뭐 알기가 쉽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계속 복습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뭐 자유롭게 돼야 돼요. 자유롭게 되면 성경을 훨씬 더 쉽게 읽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절입니다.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이 누구냐? 이 무슨 얘기입니까? 이들이 누구냐? 예, 뭐 한 번도 안 봤을 수도 있겠습니다. 뭐 아니면 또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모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힌트가 언제 나오냐면 두 절 뒤에 십 절에 나옵니다. 뭐 이 참 이 유전이 재밌어요. <laughs> 아버지 이삭이 눈이 잘 안 보였거든요. 야곱은 어때요? 야곱도 눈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누구냐라고 아마 물었겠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시면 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뭐? 축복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뭐 하는 사람이다? 네, 복을 주는 사람이다. 네, 우리가 복의 근원이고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계속 여러분들 축복하셔야 됩니다. 이 축복하면 축복하는 재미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축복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제가 말씀드렸죠? 이삭을 닮아서 또 눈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laughs> 저희 집사람이랑 저도 우리 애들이 어, 손자 손녀를 낳아오면 얼마나 예쁠까 얘기를 맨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예쁠 겁니다. 그렇죠? 그 예쁜 애들 둘이가 왔습니다. 십일 절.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여러분, 제가 그 베델에서 신앙에는 체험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은요 그 체험을 항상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주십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걸 주십니다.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했죠. 절망했죠. 라헬의 후손인데 애가 죽은 겁니다. 형들이 다 죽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한참이 지난 후에, 몇십 년이 지난 후에 이 요셉을 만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꿈이 그대로 이루어진 애굽의 총리로서 만납니다. 그런데 그럴 줄만 알았는데 어떻게 됐다고요? 예, 손자까지도 내가 보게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해야 됩니다. 이 기대한다는 것은 우리의 상상 이상을 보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해 보십시오. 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작은 것부터 정말 큰 것까지 세밀하게 기도해 보십시오. 만약에 그게, 제가 늘 하는 말이 좀, 만약에 그게 하나님의 뜻과 맞다면 어떻게 해요? 예.
상상 이상의 것이 올 것입니다. 예. 아마 야곱은 늘 기도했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자, 빼내고 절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십삼 절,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면, 이제 축복할 줄 아니까 뭐 첫째에게 오른손, 어, 힘의, 힘의 손, 그 다음에 조금 약한 손, 어, 왼손, 요거는 이제 에브라임에게 하려고 요셉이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나 봅시다. 십사 절, 이스라엘이 야곱이죠. 오른손을 펴서 누구 머리 위에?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 얹고. 자, 이제 야곱은 생각이 달랐어요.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 위에 얹으니 뭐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자, 이게 예, 야곱의 생각이었어요. 예, 일반적인 축복을 하지 않는 거죠. 예, 엇갈려서 한 것입니다. 그러면 엇갈려서 하면 예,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 설명은 나중에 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절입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여러분, 이 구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기에는 조상들의 그 경험했던 하나님, 그리고 뭐 나를 기르셨던 하나님이 뭐죠? 예, 나의 경험된 하나님. 그러니까 조상들의 경험과 예, 나의 경험이 결합된 그 하나님에 대한 뭐 신앙을 가지고 너에게 뭘 한다는 겁니까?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경험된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 나를 사지에서 살리시고 나를 초라한 모습에서 부자를 만드신, 그 거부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뭐 하나님께서 나에게 경험하게 하셨던 그 모든 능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것이 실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뭘 경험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하면 할수록 뭐 다른 사람들을 훨씬 더 강하게, 예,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모든 능력으로 이제 축복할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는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할아버지의 진심이 느껴지십니까? 내가 경험되었던 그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이 자손들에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예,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그들에게 축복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도 신앙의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이게 정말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축복할 수 있는 분들은 그 하나님으로 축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야곱은 이들에게 축복을 했는데 불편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 요셉입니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자, 요셉은 뭐 순서대로 <laughs> 자기는 뛰어넘었으면서 순서대로 되기를 원했습니다. 자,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십팔 절입니다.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십구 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그러니까 야곱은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어, 다른 생각. 뭐라고 말했는가? 나도 안다. 어, 내가 모르고 하는 게 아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민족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므낫세도 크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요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인데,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여러분, 이 장면이 언제 나오냐면 창세기 삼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에서가 어떻게 해요? 사백 명을 이끌고 옵니다. 여러분, 아, 내 집에 종이 사백 명이 있어요. 내 집에 군사가 사백 명이 있어요. 그 사람이 가난할까요? 안 가난할까요? 예, 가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제가 말했죠. 그 앞에 여러분들이 삼십이 장을 찾아보시면 또 들어보시면 나올 텐데, 여러분, 야곱이 장자권을 받았지만 어떻게 해요? 그만큼 책임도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예, 하란에서 살아야 됐고, 이제 소리가 크죠? 예, 하란에서 자라야 됐고, 그 다음에 이 이집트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축복과 함께 책임도 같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뭐라 그랬죠? 예, 책임이 없는 에서가 훨씬 더 뭐 좋다 말씀을 드렸고, 또 그걸 원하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요, 므낫세를 뭐 어떤 굉장히 줄어들게 하고 세력이 약하게 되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예, 뭡니까? 에브라임이 더 큰 자가 된다고 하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뭐 책임도 그만큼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나에게 큰 축복이 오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 책임도 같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밖에 할 수 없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요? 아, 나는 뭐 하는 사람인가? 나는 예, 경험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축복을 한다. 나는 뭘 원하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고 이 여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원해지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